겨울 추위, 이제 욕실에서 피하세요. 바툼 욕실 온풍기 사 점 영 하나면 욕실이 훈훈해지거든요. 사 세대 PTC 히터 덕분에 일 초 만에 후끈, 스마트 온도 조절로 안전하고 경제적이기까지 해요. 아이피 이십사 방수 등급이라 안심이고 무타공 더블클립으로 설치도 얼마나 간편한지 몰라요. 은은한 무드등 덕분에 욕실 분위기도 up. 삼십 분 자동 꺼짐 기능에 무선 리모컨까지 정말 편리하겠죠? 송풍 기능도 있어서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다는 거. 일 초 만에 발열하는 사 세대 PTC 히터, 아이피 이십사 방수 등급, 무타공 간편 설치, 무드등, 사계절 송풍 기능까지. 써보신 분들 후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반신반의하며 샀는데 완전 대만족이라는 분도 계시고 사계절 내내 쓸 수 있어서 좋다는 분도 계세요. 습기 제거에도 탁월해서 곰팡이 걱정도 덜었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무선 리모컨 덕분에 편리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욕실 분위기가 훨씬 좋아졌대요. 아이 있는 집은 무조건 사라는 후기도 있던데요. 겨울철 아기 씻길 때 온도 걱정 많았는데 바툼 온풍기 덕분에 이제 안심이라는 이야기가 제일 와닿네요. 일 초 만에 따뜻해지고 온도 조절도 스마트하게 되니까 아이에게 딱 맞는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서 너무 좋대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욕실 인테리어에도 딱이고요. 바툼 욕실 온풍기 사 점 영, 겨울철 추위 아웃, 훈훈한 욕실 필수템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